백로공주, 대포복어 등으로 불리는 아야카는 9월 28일 이나즈마에서 태어났다. 아야카는 작중 이나즈마 최고의 미인 중 하나로 뽑힌다고 한다. 이나즈마 사람들은 아야카와 아야토를 미남 미녀라고 부르는데 아야카의 외모가 어찌나 예쁜지 클레의 엄마 앨리스가 티바트 아이돌에 가입하라고 권유했을 정도라고 한다. 아야카는 근본캐라고 한다. 근본 수준이 아니라 원정 멤버 수준인데 아야카는 원신이 베타 테스트를 하던 시절부터 존재해왔던 캐릭터라 지금까지 나왔던 신이나 앞으로 나올 신들보다 근본이 넘쳐 흐를 예정이라고 한다. 아야카는 연장 픽업을 한 유일한 캐릭터라고 한다. 상하이 봉쇄로 인해 원신의 2.7 업데이트가 무기한으로 연장되어 버려 아야카의 픽업 역시 연장되게 되었는데 그 픽업 연장 기간이 무려 240일에 달해 원신 모든 유저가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한다. 아야카는 모션 캡처 때문에 논란이 있었다고 한다. 논란까지는 아니고 아야카가 춤을 추는 인게임 컷신 모션 캡처를 류웨이 형이 보여준 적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닐루의 춤도 류웨이 형이 춘 것이 아니냐며 의심의 눈초리를 받았다고 한다. 아, 참고로 이건 그냥 재미로 보여준 것이지 실제로는 여성 배우가 모션 캡처를 했다고 한다. 아야카는 짧은 시간 안에 폭딜을 박을 수 있는 캐릭터라고 한다. 그것보다도 아야카의 장점이 부각되는 부분은 대시가 모나와 비슷한데 얼음 몬스터라서 물 위에서 스태미너 확보가 가능하고 성유물 세팅이 매우 쉽다고 한다. 치확 20 정도면 얼음 몬스터 공명과 얼음 성유물의 효과로 치확을 거의 챙기지 않고 치피만 올려도 치확이 알아서 보정이 되니 얼음 메인 딜러가 필요한 유저는 뽑아보면 좋을 것 같다.